자, 오늘 경기 요약. 마지막 9회 말 5천 가지 생각하며 천당과 지옥을 오고감, 그리고 50억 싸다. 5년 만에 개막전 승리, 원정팀 중 유일한 승리, 노시환 선수 홀수의 버프 시작, 잠깐 류현진 생각 날 뻔, 또 공격이 발목 잡나 했지만 4대3 짜릿한 역전승. 아, 오늘 얼마나 마음을 졸이면서 봤는지 진짜 지금 목이 다 쉬었고요. 진짜 기절할 뻔했습니다. 안녕하세요. 한화이글스 편파 유튜버 장하나입니다. 오늘 한화이글스의 승리만큼 구독, 좋아요, 댓글까지 많이 남겨주시길 바라면서 기분 좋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라인업부터 살펴보자면 팬들이 예상했었던 그 라인업 그대로였습니다. 한화이글스와 좀 다르게 KT는 확실히 강한 1, 2번을 내세운 느낌이 드는 라인업이었습니다. 강백호, 로하스, 허경민으로 이어지는 라인이 정말 세다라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렇지만 그만큼 센 모습을 보여준 게 바로 1번 김태연 선수. 솔직히 오늘 상대 선발 헤이수스의 공이 진짜 좋았습니다. 4회까지 2안타만 쳐낼 정도로 공이 좋았는데 김태연 선수가 3회 초 파울 홈런 뒤에 진짜 저 폴 뽑고 싶었는데요. <laughs> 바로 1타점 적시타를 때려낸 것도 물론 좋았지만 그 전에 1번으로서 투구수를 늘리면서 집요하게 헤이수스 선수를 괴롭혔다는 것 자체가 상대하기 까다로운 1번을 만들어냈다는 점, 그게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리고 노시환 선수, 해설도 노시환 선수의 타격폼이 간결해졌다고 하던데 본인은 바뀐 게 아니라고 했으니까 뭐 중요한 건 홈런을 쳤다는 게 중요하죠. 오늘 홈런 쳤으니까 새 응원가도 좋아지겠죠? 이 홈런이 아니었으면 오늘 9회 김상수 선수에게 내준 홈런으로 동점이 될 뻔했습니다. 자, 그리고 황영묵 선수 오늘 대타로 나오자마자 적시 2루타를 쳐내며 경기를 다시 원점으로 만드는 모습을 보여줬는데요. 결국 선수는 본인에게 온 기회를 잡느냐, 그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50억이 비싸다고 했던 팬들이 제 방송에서 일제히 미안해요 심우준 선수를 외치게 만들었던 심우준 선수의 활약. 오늘 사실 심우준 더비라고 불렸었던 경기였죠. 수비에서는 확실히 이 선수를 왜 김경문 감독이 원했는지 보여주는 모습이었습니다. 오늘 공격도 좋았어요. 볼넷 그리고 적시 2루타를 쳐낸 모습도 좋았습니다. 방송에서 언급을 계속했는데 잘하는 건 역시 남들이 볼 때도 쉽게 보이게 만드는 거다라는 말을 했거든요. 4회 말 심우준 선수가 어려운 타구도 쉽게 잡아서 처리하는 모습이 진짜 도파민 터졌고요. 채은성 선수 역시 1루에서 잘 잡아주는 모습이 인상적이었습니다. 오늘 중요한 게 바로 이겁니다. 방송 시작 전에 오늘 1선발 맞대결이고 수비가 무엇보다 중요하다라는 말을 했었는데 한화 이글스 수비가 오늘 좋았습니다. 심우준 선수 외에 2회 말 임종찬 선수의 송구, 홈 보살로 연결되진 않았지만 강한 어깨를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고요. 5회 말 안치홍 선수의 수비 역시 좋았습니다.
그리고 또 달라졌다고 느낀 게 한화이글스의 뛰는 야구. 오늘 도루 4개를 하면서 누구든 나가면 뛸 수 있다는 느낌을 들게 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또 좋았던 건 우리 불펜 투수들 든든함 그 자체였습니다. 폰세 선수에 이어서 박상원 선수가 1이닝을 무실점으로 깔끔하게 막은 것도 좋았고요. 우리 김서현 선수 오늘 158 찍힌 거 보셨나요? 지금 자신감과 컨디션이 완전 올라온 것 같습니다. 주현상 선수가 피홈런을 내주고 오늘 볼카운트 선점이 안 되면서 팬들 심장 끝까지 터지게 만들었지만 결국 막아냈다는 거, 이 1점 차를 지켜냈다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아쉬운 부분을 뽑자면 코디 폰세 선수, 딱히 되게 못 던졌다? 이건 아닙니다. 그냥 오늘 경기 시작 전에 KT 타자들이 아예 폰세 선수의 공을 건들지도 못하는 상상을 하면서 들어왔거든요. 근데 오늘 KT 타자들의 집중력이 좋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중간중간 류현진 선수 잠깐 생각나신 분 있었나요? 오늘 코디 폰세 선수도 볼카운트 선점이 잘 되는 느낌은 아니었지만 그래도 5이닝 7피안타 4사구 1개를 2실점으로 틀어막았다는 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우선 개막전 경기는 투수들이 긴장을 더 하기도 하고 어려워하는 경기인 만큼 앞으로 더 지켜봐야겠습니다. 그리고 또 폰세 선수 pitch clock 때문에 또 소동이 있었는데요. 오늘 또 시간을 쓰는 과정에서 구두 경고를 받았고 이후 또 빠르게 던지면서 피처 보크 선언을 받았죠. 그 안에서 이강철 감독이 올라와서 주심과 이야기하는 장면도 있었고요. 이때는 폰세 선수 흔들리고 경기 이상해질까봐 걱정 많이 했습니다. 자, 경고를 받은 이유는 이 부분이죠. 불필요한 경기 시간 단축으로 박진감 넘치는 경기 제공이라는 pitch clock 규정 도입 목적과 기존 스피드업 규정에 따라서 투수가 pitch clock 잔여 시간을 이용해 고의적으로 경기를 지연시킨다고 심판이 판단할 경우 주의 또는 경고 조치가 가능하다. 폰세 선수가 오늘 역시 이 부분에서 지적을 받은 거고요. 이제 이 고의적인 이 부분이 또 어떻게 경기 내에서 작용을 할지가 관건일 것 같습니다. 2대 0으로 지고 있을 때는 시범 경기만 잘한 건가? 라는 무서운 생각이 잠깐 스치기도 했고 안타를 2개밖에 못 쳐서 또 공격이 발목 잡나 했는데 이겨냈고 지켜냈습니다. 자, 내일까지 승리하기를 바라면서 오늘 영상 끝나고 뒤에 이어지는 장하나의 한화 이글스 빵 먹방, 과연 장하나의 띠부띠부 스티커는 누구였을지 <laughs> 확인해 주시길 바라면서 지금까지 장하나였습니다. 안녕. 좋아, 알았어. 자, 이게 바로 한화 이글스 빵이에요. 이게 이글스 빵이에요. 자, 이글스 빵입니다, 형님들. 이거를 이제 내가 먹어서 여기서 <laughs> 여기 띠부띠부가 있어. 띠부띠부. 약간, 여러분 그거 알아요? 냄새는 약간 호빵 냄새. 피자 호빵. 피자 호빵. 안에는 빨개. 안에는 이렇게 빨개요. 불닭 소스가 들어있는 것 같은데? 먹어볼게. 매워. 빵핀, <laughs> 어우, 매워. 빵핀은 되게 쫀득쫀득한데, 띠부띠부?
여러분 이제 띠부띠부의 순간입니다. 여러분 나 눈 감고 깔 테니까 여러분들이 먼저 볼래? 알았지? 아니 몰라. 여기서 뒤집어 이거야. 띠부띠부. 띠부띠부. 네. <laughs> 제발 한화이글스 나오게 해주세요. 제발 제발. 노시환 아니면 류현진 아니면 김세현 아니면 제발 제발. 누구야? 한화이글스야? 맞아? 여러분 나 눈 뜬다? 하나 둘 셋. 누구야? 아 뭐야 홍창기야. <laughs> 아 정말 홍창기 형. 아 홍창기 형 진짜 좋아하는데 소대수 것도 내가 뜯고 싶다. 근데 화내겠지? 참아야겠다. 김서현 선수 나왔다고요? 그게 국대용도 있고 뭐 그래요? 맛있어. 먹다 보니까 맛있다. 나 기아빵 뜯고 싶어. 1분 안에 전화 안 오면 뜯을게 라고 했거든? 과감하게 뜯어. 아이 진짜 모르겠다. <laughs> 자, 우선 빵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몰라. 아 몰라. 궁금해서 참을 수가 없어. 자, 여러분 요렇게 생겼습니다. 자, 기아 타이거즈의 빵입니다. 따다다다다. 약간 이게 약간 모양이. 자, 초코롤이고요. 제가 먹어보겠습니다. 롤빵이에요. 초코가 많이 들었네. 아, 근데 빵이 의외로 맛있어. 이거 보세요. 초코, 와, 초코 알도 이렇게 박혔어. 오, 기아빵 제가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이거 맛있다. 이거 맛있다. 근데 제가 먹었을 때는 진짜 솔직하게 한화 이글스빵이 조금 더 맛있어요. 띠부띠부. 이번에도 여러분들이 먼저 볼래요? 여러분 아무 말도 하지 마. 보고도 홍창기라고 아까 전처럼 말해주지 마. 내 눈 뜰 때까지 알겠지? 아무도 말하지 마. 말하지 마. 알겠지? 내가 뜰 때까지 말하지 마. 누군지 봐도 말하지 마. 알겠지? 하나 둘 셋. 류현진이에요? 노시환? 대박! 대박이다! 아이 뭐야! <laughs> 아니 사기꾼들 진짜! 아 정말! 아 정말. 아 하지만 괜찮아요. 한화이글스가 오늘 KT 상대로 이겼으니까 뭐 강백호 선수 오늘 아 잘 치대. 하지만 아 진짜 여러분들 진짜 대박이야. 깜짝 나도 진짜 진짜 여러분 오 나 진짜 <laughs> 아 이거 괜히 뜯었다. 아, 강백호인데 그냥 내버려 둘 거야. 아 진짜 아 이거 왜 한화이글스로 보여가지고.
너 한화이글스 선수 되고 싶은 거야? 좋았어. 그렇다면 너 한화빵에 들어가. 안 되겠어. 너 여기 들어가. 한화이글스 빵에 들어가야겠다. 안 되겠다. 여러분, 안 되겠어요. 신에 계신 것 같아요. 한화이글스 빵으로 <laughs> 강백호 선수를 <laughs> 봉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강백호 여기 들어갔습니다.